자, 기업가야. 이 사람이 한때 이런 말을 했지. 첫 번째 팔로워, 추종자. 자, 여러분을 따라다니는 사람. 여러분을 따라다니는 첫 번째 추종자가 바꾼다. 뭐를 바꾸나? 한 명의 외로운 괴짜를 지도자로 바꾼다. 무슨 말이야? 지도자가 되기 위해선 추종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처음에는 딱 한 명만 있어도 된다는 얘기지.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앉아있어. 7명의 다른 사람. 그리고 7명 중에서 6명이 답을 선택했는데 잘못된 답을 선택했네. 무슨 말이냐면 실험자가 두 개의 끈을 주고 어떤 게 더 긴 끈입니까? 당연히 A가 더 긴 끈인데 6명은 전부 다 이게 더 긴 끈이에요 라고 잘못 대답했지. 자, 이제 여러분이 만일 대답을 해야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게 더 긴 끈이라고 대답할 확률이 높냐면 앞에서 말했던 6명처럼 내가 생각해도 B가 더 긴 것 같아요 라고 대답을 할 확률이 높아. 왜? 대중들에 대한 순응이라는 경향성 때문에. 그렇지만 말이야, 6명이 잘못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한 명이 대답을 하는데 나머지 한 명은 정답을 말했네. 무슨 소리야? A가 더 길지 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대답을 하잖아. 그러면 아까와는 달리 내가 생각해도 A가 더 긴 것 같아요 라고 정답을 말할 확률이 높다고. 이 얘기는 한 사람이라도 정답을 말해서 여러분을 지지하게 되면 그 사람 때문에 아까 말했던 대중에 대한 순응도가 올라간다 떨어진다, 확 하고 떨어진다는 얘기지. 즉 대중과는 다른 관점에서 자신의 견해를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존재하잖아. 한 사람만이라도 뭐 해주는? 여러분의 생각과 견해가 옳았다라고 편들어줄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supporting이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을 뭐 해주는? 지지해주는. 빈칸 조심해야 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이 단 한 명의 파트너가 뭘 의미하는 걸까?
의미상 최초의 추종자를 얘기하는 거지. 여러분의 생각이 맞다라고 여러분의 생각을 따라다니는. 이렇게 여러분의 생각을 지지해주는 단 한 명의 파트너만 있어도, 추종자만 있어도 대중과 다수가 여러분에게 가하는 압력이 그전보다는 사인이 확실히 약해지니. 약해지지, 그지? 그래서 deplete, 고갈되다 이렇게 번역해야 돼. 쌓이다라고 번역하면 안 되고. 자, 단순히 알고만 있어도 여러분이 아니라는 사실. 어떤 사실? 대중에게 저항을 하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 무슨 말이야? 나 말고도 대중에게 저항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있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쉬워지지. 대중들의 잘못된 생각을 받아들이기가 쉬워져, 물리치기가 쉬워져. 물리치기가 쉬워진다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해석 다시 하자. 여러분이 유일하게 저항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만 있어도 단지 대중들을 거부하는 것이 상당히 더 쉬워지게 됩니다. 해석 끝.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번역이 안 됐단 말이야. 그것 이런 식으로 가목적어. 가목적어가 의미하는 바가 뭐니 찾았어 봐라. 잽싸게 진목적어 찾았어 줘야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자, 밑으로. 자, 그러면 가가 가리키는 것은 to refuse the crowd. 됐니? 자, 위로. 자, 여기서 어떤 힘이 생기는 거야? 감정적 힘이 생겨서 그 감정적 힘이 발견이 되는 거야. 다수로부터 소수로부터, 소수로부터. 왜? 여러분을 지지하는 파트너는 처음에는 한 명뿐이 없었잖아. 자, 이걸 어떤 사람의 말을 빌려서 표현하자면 절대 의심하면 안 돼. 사려 깊은 시민들, 다수가 아니라 소수, 그 소수가 세상을 바꿀 수가 있는 거고, 그것이 유일한 거야. 지금까지 그래왔던. 그럼 지금까지 그래왔던이라는 얘기는 뭐 해왔던? 세상을 바꿔왔던.
Has 동사 다음에 change가 pp가 돼서 원래는 현재 완료. 그런데 써놓고 보니까 앞에 나오는 어구와 겹쳐서 과감하게 생략. 자, 해석 다시. 소규모의 사려 깊은 시민들이 세상을 바꿀 수가 있고 그것이야말로 지금까지 그래왔던 유일한 것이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래왔다는 얘기는 세상을 바꿔왔다는 얘기고 세상을 바꿔왔던 그것은 소수의 사려 깊은 시민들을 얘기하지. 자, 화살표 찌르고. 자, 밑으로. 그러면 이제 나가 가리키는 걸 찾았어 봐라. 자, 이렇게 답안이 정리가 되면 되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위로 올라갈게. 그러니까 느껴야 되겠지. 여러분은 아니라고. 뭐가 아니라고? 적어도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한 사람은 있다고. 그러면 외롭지 않다고 느껴지는 거지. 언론. 자, 요것도 마찬가지. 빈칸 조심하고. 이렇게 여러분이 외롭지가 않아. 왜? 나를 지지하는 파트너가 한 명이라도 있어. 그렇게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필요 없어. 군중들이 필요 없단 말이야. 군중들이 필요 없다는 얘기는 군중들의 잘못된 생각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물리칠 수가 있다는 얘기지. 두 명의 심리학자가 보여주는 바에 따르면 사업도 그렇고 정부도 마찬가지야. 가지고 있잖아? 딱 한 명만. 많이도 필요 없어. 그러면 상당히 줄어들게 돼. 외로움이. 그 딱 한 명만으로도 충분할까 부족할까? 충분하다는 얘기지. 자, 힘이야. 소수의. 여러분을 뭐 해주는 사람들의 힘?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힘. 만일 우리가 갖고 있다면 극히 적은 사람, 단 이 극히 적은 사람이 우리를 뭐 해줘야 돼? 지지해줘야지, 그지? 호의적인. 이거는 적대적이냐? 소수의 우리의 호의적인 사람만 갖고 있어도 우리는 절대 느끼지 않아. 뭐를 느끼지 않니? 외로움을 느끼지 않지.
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외롭다는 개념이 나올까? 붙어 있어야, 떨어져 있어야? 떨어져 있는 게 외로운 거지. 붙어 있으면 그게 뭐 외로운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detached의 개념으로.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잠깐만. 소외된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떨어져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이 들지 않고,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면 다수가 여러분에게 가하는 압력 혹은 압박 받아들일까, 물리칠까? 물리치지. 어떻게? Confront. 아우, 이 한글말이 생각이 안 나네. Confront. 대결하다? 이 마주보고 있는 거거든. 도망가지 않고 대결하다 정도가 제일 좋겠지. 요럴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됐나? 자, 정리들 하고.